네, 월요일입니다. 자동차 관련 얘기부터 나누도록 하죠. 안건우 기자 전해주시죠.
네, 도로에서 운전하다가 상대방 때문에 화난 적 정말 많으실 겁니다. 보통 어떨 때 좀 화가 나세요?
저는 별로 화가 없는 사람이에요.
아, 네? <laughs> 아, 그렇군요.
아, 정말.
아까도 나한테 화내놓고.
네.
아, 정말 화 안 내는데 갑자기 옆에서 끼어들었다.
아,
딱 끼어들면, 아, 그거 이해해요.
아,
뭐 끼어들 수도 있죠. 그런데 미안합니다. 손 한번 안 들고.
아, 예의가 없네.
비상등 안 켜줬을 때 그때 너무 화가 나요, 진짜로.
<laughs>
화 없는 사람인데도.
근데 저는 그런 거예요. 이렇게 분명히 신호가 이제 바뀌었어. 나도 알아요. 근데 이게 한 1초, 2초 됐는데 뒤에서 클락션 빠바바바바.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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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니, 뭐, 이 정도 늦었다고 이렇게 되나?
아, 있어. 예, 예.
못 기다리는
맞아요.
예.
사람들요.
그러니까요.
근데 운전하다 보면 진짜 이렇게 분노를 유발하는 상황이 정말 많이 나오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주제 바로 화가 난다, 화가 나!
네.
아, 오, 많이 좋아졌어.
분노 유발자들. 네, 준비했습니다. 조금만 참으면 되는데 화를 참지 못해서 결국 사고를 낸 운전자들 제가 영상으로 준비했거든요.
네.
함께 보시죠. 자, 지난달 28일 제주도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예.
대형 트럭 한 대가 건물 옆에 주차한 SUV 차량 때문에 길을 지나가지 못하고
네.
아, 못하네요.
있지요.
어,
네, SUV 차주가 잠시만 기다려달라면서 차를 바로 빼주지 않는 상황이었어요. 그러자
아.
어.
아, 그러네.
자, 분노한 트럭 차주가 갑자기
예.
아,
어디로 돌진합니다.
가버려.
어머, 어머, 어머.
그대로 밀어버립니다.
추돌해버렸네.
그대로 밀어버려요.
어머,
어머,
이야.
차
와, 저거,
웬일이야.
안 빼준다고 저런 거예요?
와, 일부 사고를 낸 건데?
그러니까요.
와.
자, 그렇게 공간을 확보하고 나서 유유히 길을
그리고 가.
어머.
이런 뺑소니인데?
빠져나가요, 또. 네, 하지만 자신이 한
이 영화를 너무 많이 보셨네.
그러니까.
예?
행동에는 책임을 져야겠죠.
그렇죠.
영화는 많이 봤지만 영화는 영화일 뿐 책임은 져야
예.
아.
한다. 아, 트럭 차주 경찰에 소환됐고요. 성질나서 일부러 추돌했다는 걸 인정을 했습니다. 이 사고로 인해서 저 SUV 차량은 범퍼가 다 망가졌다고 해요.
예.
아유,
어.
아니, 주차해놓고 빨리 안 빼줄 때는 화가 나긴
그럼요.
네.
해요.
예.
근데 저 차를 밀어버려야지.
그래, 상상만 하지.
이런 생각은 할 수는 있겠지만 진짜 밀어버리니까 이게 너무
아.
그러니까요.
황당하다.
그러니까요.
아.
아니, 아무리 급한 상황이더라도 저건 너무 좀 위험하고 또
영화에서나 봤죠. 아, 위험하죠.
아.
과격한 행동 아니에요?
아니, 저게 법적으로도요, 저렇게 일부러 추돌을 하면 특수손괴죄라는 게 적용이 돼서
응. 응. 오.
맞아, 맞아.
저게 보험 처리도 안 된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 아무리 화가 나도 치워주겠다고 운전자가 있었던 상황이니까
그쵸.
그래.
조금 기다리고 이러면 치워줬을 텐데 왜
음.
무섭다,
저랬나 싶은데,
음.
너무. 네.
이야, 영화를 <laughs> 너무 많이 보셨.
너무 많이 보신 것
너무 많이 보셨어요.
예?
같아요.
네, 영화를.
자, 다음 영상은 또 있습니까? 어떤 겁니까?
네. 아까 말씀하셨지만 상대가 무리하게 끼어들려고 막 화가 정말 많이 나잖아요.
네.
그렇다고 해서 상대 차를 내가 응징하겠어라고 직접 따라가다간 큰일이 날 수가 있습니다.
아, 당연하죠.
바로 지금 요 영상이 그런 영상이거든요. 함께 확인하시죠.
네.
자, 오른쪽에 있는 차를 주목을 해주세요. 그냥 가면 잘 가면 될 텐데 잠깐 이렇게 깜빡
네.
하다가?
껴고 급하게 끼어들려고 해요.
예, 예.
어.
그러니까 놀라서 경적을 울립니다.
어어어어. 어머.
이 운전자가.
아.
예.
자, 여기서부터 문제예요. 화가 났어요.
네.
자, 간다, 간다.
아하.
나 지금 가고 있어.
너무 빠른데요?
너무 빨리 간다.
저 차를 내가 쫓아갈 거야.
너무 빨리 가.
어, 어.
근데 내 차 왜 이러지?
어이구, 어이구.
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
에이, 몰라.
자, 차가 옆으로 가면서 가는데 그대로 들이받아 버립니다.
야! 깜짝아. 와, 저기, 아니, 화가 난다고 저렇게 엑셀 밟으면 되나요?
이야. 저 분노의 질주인데.
아, 진짜.
아니, 뭐 차가 위험하게 끼어든 거 잘못했어요.
그러니까요.
근데 저렇게 이건 약간 보복운전의 느낌도
예.
당연하죠.
나는데 뭔가 그 앞으로 끼어들려고 한 거잖아요.
그러려고 그런 거야.
그렇죠.
네, 맞아, 맞아.
보복 운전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예.
네.
하지만 저렇게 화가 난다고 해서 뭐 직접 응징을 할 수 없습니다.
예.
현실적으로 불가능해요. 이건 분노의 질주가 아니거든요. 자, 손해배상 받을 수가 없고요.
네.
이건 운전자의 온전한 과실입니다.
음.
운전자의 단독 사고로 처리가 되고요. 결국 화를 낸 본인만 손해를 보게 됩니다.
예.
아우, 너무 위험하다.
저럴 때 그냥 보내주고 딱지 하나 배달해주면 돼.
맞아요.
음.
벌금
맞아요.
맞습니다.
3만 원에 벌점 10점 이거 알고 있거든요.
네.
딱지 도착할 겁니다.
<laughs> 아니, 그러니까
예.
네.
법규 위반으로 저걸 해야지 본인이 응징하겠다고 저렇게
그럼
응징하고.
하면 정말 큰일 날 수
그러지 마.
네.
있어요.
맞아요.
아이고, 저건 안 되는 거고.